농촌에서 혼자 사시는 할머니를 속여 현금카드를 발급해 본인 카드처럼 사용했다는 고소장이 무안경찰서에 접수됐습니다. 농업직불금을 받아주겠다며 카드를 발급받아 할머니 몰래 1,100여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기초연금과 자식들이 보내준 용돈을 아껴가며 모아놨던 할머니는 1년이 넘도록 이 사실을 알지도 못했습니다. 이종현 기자입니다.
자녀들을 도시로 보내고 홀로 외롭게 시골에서 생활하시는 서진순 할머니. 정부에서 지원해준 기초연금과 자녀들이 보내준 용돈을 아껴가며 손주들에게 용돈을 주려고 한 푼 두 푼 모아오셨습니다. 하지만 가족처럼 지냈던 지인 정모 씨가 현금카드를 가로채 불법으로 사용하면서 할머니는 배신감으로 마음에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아주 한 집 식구처럼 살았단 말이요. 아주 여기 안 갔으면 물도 갖다 주고 이제 밭에서 일한다고 했는데 그러고 누가 속여 먹을 줄 알 거죠.
가족처럼 대해준 정모 씨가 농업직불금을 받아주겠다며 농협으로 데려가 현금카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나는 카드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그랬어요. 맹글지도 모르고 쓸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요. 집을 해준다고 데리고 가갖고 나보다 글씨 쓰라 근데 지금 내가 92살 분 사람이 글씨 잘 못 써요. 그래갖고 그때 어찌고 맹글어갖고 썼는가 봐요.
농협에서 카드를 발급받은 지난해 4월부터 1년여간 하나로마트, 농협주유소 등 무안군 일로읍 일대에서 99차례 1000여만 원이 사용됐습니다. 할머니는 1년이 넘도록 자신의 카드가 도용된 사실을 알지도 못했습니다. 지난달 찾아온 막내딸이 통장에 찍힌 거래 내역을 확인하고 나서야 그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됐습니다.
막둥이 딸이 대구서 사는데 이제 어머니날이라고 와갖고 엄마 뭔 지름을 이러고만 있었는가 깜짝 놀래갖고 그때 알았어요. 그러네 지금 계속 속아도 몰라요.
하지만 정모 씨는 할머니를 모시고 가서 카드를 발급받은 적이 없다는 주장입니다. 정모 씨 변호인에 따르면 지난해 재난지원금을 농협카드로 받은 할머니가 재난지원금을 사용할 줄 모른다며 정모 씨에게 현금을 받고 재난지원금 포인트를 대신 사용하라며 할머니가 카드를 건네줬다는 것입니다. 또한 정모 씨가 사용한 카드 금액을 돌려주겠다며 수차례 만나 합의를 시도했지만 거절당했다는 답변입니다.
재난지원금 받은 거 자기가 저기 못 쓰신다고 해서 거기 들어있는 금액 그대로 돈을 현금 주고 사신 거예요.
예. 네.
합의요 수차례 보시려고 했는데 높이려고 지금 계속 떼를 쓰고 있으니까, 아니 그냥 돈만 더 달라고 했으면 모르는데 그 만들지도 않은 카드를 가서 농협 가서 만들었다고부터 뭐 시인을 해라.
네.
하지만 마을 이장의 말은 달랐습니다. 정모 씨에게 할머니의 합의를 권했지만 할머니의 카드를 사용한 것은 인정하지만 자신은 잘못한 적이 없다고 변명을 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찾아가라 찾아가서 물 받고 내가 막 피락했어라고. 근데 찾아가니까 당신 가시오. 그러니까 아버렸다 이 말이요. 응? 그 말이요. 그 뒤로는 잘못이 없다 이 말이요. 딱 인정 하나는 뭐냐? 내가 카드에서 예를 들어 100만 원 쓰라 했는데 200만 원 쓴 것이 잘못됐다. 더 긁어본 게 잘못됐다. 그거 하나씩이나 합디다.
무안경찰서는 조사를 마치고 피의자에게 의견서를 접수받는 대로 검찰에 넘길 예정입니다. 뉴스픽처 이종현입니다.